안녕하세요, 플로우미입니다. 혹시 스플릿 스쿼트 이렇게 하시나요? 올바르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발끝 세워 무릎 꿇고 앉아서 한쪽 다리를 앞으로 내딛습니다. 다리의 모양이 네모나게 될 때 너무 좁으면 안 되고요. 마름모꼴이 되죠, 약간. 너무 넓어서 또 마름모꼴이 되면 이것도 좋지 않은 자세입니다. 가장 좋은 자세는 네모가 되는 자세 기억해 두시고요. 스플릿 스쿼트 해볼게요. 지금처럼 허리가 바닥과 거의 직각을 이루는 자세는 대퇴 사두를 자극합니다. 여기서 몸통을 조금 앞으로 숙이면 대둔근을 자극하게 됩니다. 대둔근은 엉덩이 중심 부분과 아랫부분까지예요. 싱글 레그 데드리프트를 하면 중둔근을 자극하게 됩니다. 허리는 일자로 만들어 주시고 한쪽 다리를 약간 구부렸다가 펴면서 올라옵니다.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대퇴 사두를 자극하는 중입니다. 이제 몸통을 숙여서 대둔근 자극. 엉덩이 밑에 셀룰라이트도 이 방법을 통해서 없앨 수 있어요. 이제는 single leg deadlift로 중둔근. 목적에 따라 잘 활용하세요. 감사합니다.